I can't forget the day you looked at me when it felt like the world was so cold. As the dark night slowly shifted away, you're the only one that for me. A warm embrace. You're my everything to me. I can feel your love within me, my everything. I'm talking straight right from my heart. Promise you I never forget every moment when you were there just for me. I will be right there for you.
Ooh, I can't forget the day you looked at me when I felt like my soul had broken apart. Something always kept me strong again. I realize you're the shining sun in the dark.
오늘의 주인공인 신랑 신부의 동시 입장이 있겠습니다.
You are my everything.
자타공인 최고의 일 등 신랑, 일 등 사위와 그 어떤 날보다도 더욱 아름다운 신부가 내빈 여러분의 축복 속에 입장을 하겠습니다.
Feel your love within me, my everything. It's coming straight right from my heart.
뜨거운 박수로 오늘의 주인공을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I promise you I'll never forget every moment when you were there just for me.
신랑 신부 입장!
I will be right there for you. Without you, I'm shackled tight, right down to the
성혼선언문. 오늘 신랑 김진규 군과 신부 서수진 양은 각각 부모님의 정성과 가르침을 받고 훌륭하게 자라 지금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신랑의 부모님에겐 새로운 딸을, 신부의 부모님에겐 새로운 아들을 얻는 뜻깊은 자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구일 오늘 이 자리에서 신랑 김진규 군과 신부 서수진 양이 부부가 됨을 양가 친지 내빈 여러분께 선언하는 바입니다.
Every moment when you were there.
I will be right there. I will be right there.
두 사람의 희망찬 출발을 위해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신랑 신부는 인생의 새로운 출발을 위해 힘차게 행진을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진!
혼인서약서. 나 김진규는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구일 아름다운 신부를 맞이하여 다음과 같이 굳게 약속합니다.
나 서수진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구일 멋진 신랑을 맞이하여 다음과 같이 굳게 약속합니다.
하나, 아무리 힘들고 바빠도 가장으로서의 책임감을 잃지 않겠습니다.
언제나 남편을 존중하며 아내로서 남편을 위해 최선을 다해 내조하겠습니다.
둘, 아내의 말 한마디에 숨어있는 여러 의미를 깨우치는 눈치 빠른 남편이 되겠습니다.
남편이 맨날 속을 썩이더라도 하루에 한 번만 눈 감아주겠습니다.
셋, 결혼생활 틈틈이 자기관리를 해 태평양 같은 어깨를 항상 유지하겠습니다.
설레이는 지금 이 마음이 한결같이 유지되도록 항상 지금처럼 귀엽고 섹시한 모습을 늘 유지하겠습니다.
넷, 애정 표현을 잘하는 핫한 남편이 되겠습니다.
친구들과 보내는 남자들만의 시간을 이해하는 쿨한 아내가 되겠습니다.
다섯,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시련이 닥쳐도 뿌리 깊은 나무처럼 흔들리지 않고
후회하지 않을 매일매일을 살며 배려하고 나눔의 삶을 사는 부부가 되겠습니다.
배려하고
아들 씩씩하게 자라서 장가가고 해서 너무너무 기뻐. 엄마가 이뻐. 잘 살아.
애들아, 고생이 많았다. 이제 행복한 가정을 이루면서 우리 이쁘게 살아보자. 고맙구나. 정말 고맙다. 우리 아들 사랑해.
수진아, 결혼 축하해. 뭐 아무튼 행복하게 이쁘게 사랑스럽게 잘 살았으면 좋겠어. 음, 아빠한테 넘길게. 수진아 사랑해.
어, 어, 수진이, 어, 사랑한다. 어, 어느덧 그냥 이렇게 훌쩍 커가지고, 뭐 남들은 뭐 보내니 서운하냐 안 하냐 한데 아빠는 서운한 거 하나도 없고, 좋은 사이, 사이 얻어서 너무 행복하고, 보내는 게 아니라 아빠는 사이를 얻는다는 기분으로 그렇게 담담하게 보내줄게. 어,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다. 사랑한다. 우리 딸 사랑해.
우리 딸 사랑해.
수진아, 어, 오랜 기간 준비하는 시간도 많았고, 우리 서로, 어, 서로 믿고 끝까지 해줘서 지금 이 순간이 온 것 같아. 어, 앞으로도 우리 남은 여생 오랫동안 행복하게 살자. 사랑한다, 수진아.
오늘 두 사람의 축복을 해주시기 위해 소중한 걸음 해주신 내빈 여러분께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하객 여러분들께 인사.
전우야 안녕. <laughs> 너 진짜 엄청 특별한 친구인 거 알지? 진짜 그 누구보다 너가 진짜 제일 행복하게 살길 응원할 거야. 우리 정말 평생 친구하자. 행복해. <laughs>
오늘 너무 예뻤어. 축하해.
김상사님하고 행복한 결혼생활 누리실 수 있게 꼭 바랄게요.
수진아, 행복하게 잘 살아. 너무너무 축하해. 행복하게 잘 살아.
사랑해. 앞으로 둘이서 알콩달콩 행복하게 잘 살아.
행복하게 잘 살아.
긴 시간 동안 나랑 함께 해주고 많이 좋아해줘서 고마워. 사랑해.